쓸만한 건 없었습니다. 오, 깜짝이야. 가보들, 나이스. 가보로 뭔가 할 수 있죠, 우리는? 뭘 할 수 있더라? 까먹었는데 아무튼 뭔가 할 수 있었어. 여기는 근데 뭐 크게 방이 많이는 없네요. 최악의 구절을 읽으면 스트레스를 받아, 애들이. 이런 말도 안 되는, 정말. 오! 비도, 그림자 은신, 단검 투척, 얼굴 찍기, 얼굴 찍기를 한번 해봅시다. 끼옷! 얼굴 제대로 찍혔네. 기괴한 재구축, 취약화 주술. 얘 되게 좋은데? 약화 저주. 취약화 주술을 한번 써봅시다. 이업? 얘가 그럼 이제 취약화가 된 거지, 얘가 그러면. 회피. <laughs> 회피하는 것 좀 봐. <laughs> 웃겨 죽겠다. 슉 하고 피하는 거. 아, 취약화 되니까는 체력이 10이 깎였네요. 원래 한 7 정도 들어가는데. 얘는 여기 앞에선 할 수 있는 게 없네. 얘 뒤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네. 앞으로 가야 되네. 어머, 저주 같은 건가? 스트레스 오르게 하는 건가? 이번에는 근데 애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비교적 빨리 받는 느낌이네요. 얘는 약간 서포터 그런 개념인가 봐. 얘를 또 저주를 해가지고 또 쪼쓰고.
이러면은 죽였죠? 얘를 일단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동을 하고, 얘는 지금 이동만 몇 턴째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애들이 꽤 많이 무서워하고 있어요, 지금. 단검 투척. 지금 여기 시체들이 있어가지고 이걸 치워야 되는데, 아니면 이 스킬을 써도 되고. 단검 투척. 저걸 앞으로 끌어오는 이런 게 있어서, 악마의 아귀팔 이런 게 있어서 얘를 한번 끌어와 볼게요. 쇽. 토막치기. 아자오! 회피. <laughs> 강타 하자오! 근데 이 게임이 좀 그래픽이 좋은 듯 하면서도 후지기 때문에 좋을 땐 또 좋게 보이는데 좀 안 좋게 보이면 또 안 좋게 보여요. 여기 이렇게 시체가 쓰러져 있는 모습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인다고 생각이 되면 선명한 건데, 좀 너무 그냥 그림 같다라고 생각하면 또 그림 같고. 이겨버렸죠? 급조된 식탁. 음식. 애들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하는데, 애들이. 이쪽 방으로 가야겠다. 아, 벌써? 오! 이거 좋은 쪽으로 기벽 발동됐다. 나이스. 아우, 징그러. 폭력적. 하, 좋게 기벽이 발동되는 애들이 진짜 없다. 번뜩이는 비도. 게임 재밌는데 확실히. 뭐랄까. 이어서 할 수는 없는 게임이라 그래야 되나? 꾸준히 하기가 힘든 게임인 것 같아요, 이건. 회복.
아, 근데 한눈에 봐도 너무 징그럽잖아, 얘네들은. 가만히 있다 치명타를 맞고 난리야, 너는. 어우, 편집증. 게임이 나쁘진 않아. 확실히 나쁘진 않고, 그렇다고 뭐 엄청 좋진 않아. 딱 시간 때우기용 게임인 거죠. 어릴 때부터 이런저런 게임을 많이 했는데, 턴제 게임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턴제 게임 재밌기 때문에. 절망. 아, 얘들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금방 끝내자. 아다오! 방어. 얘한테 방어의 돌을 줘도 될까? 얘한테 방어의 돌을 줘야겠다. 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불을 좀 켜야겠는데? 얼굴 찍기 끼업? 입에 있는 음식물을 나한테 뱉는 건가? 좀 극혐인데? 출혈. 출혈을 시켰다 이거지? 그래도 이런 잔챙이들은 좀 빨리 잡을 수 있으니까 다행이지. 이것도 다 자기 기벽에 따라서 대사가 달라지니까 이게 또 보는 재미도 있긴 해요, 근데. 얘는 편집증이라서 애들을 믿질 않잖아. 막 공격하고 적 같은 팀. 미쳤어. 한마디로 미쳤어.
얘만 지금 이 기사만 긍정적인 기벽이 떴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기벽을 잘 이용을 하면 좋은데 문제는 잘 이용을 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부정적 기벽은 계속 패시브가 뜨는데 긍정적 기벽은 잘 안 떠, 패시브가. 얍! 왜 안 뒤지냐 이거. 허허 참. 시체를 치워버리고 헉! 얘를 치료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회피를 했다 이거야. <clears throat> 얘가 치료를 할 수 있는데. 넘기고 치료 2. <laughs> 2 치료에서는 뭔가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기절의 일격, 광신적 고발. 뒤로 1열 이동하겠습니다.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얘가 안 비켜줘. 편집증이라서. 안 믿어서 안 비켜줘. 얘는 지금 공격을 못하고 시체를 치워야 되는 그러면. 죽겠는데 얘 이러다가. 넘기기. 턴 넘기고 자빠졌어. 미치겠어. 아다오! 끝났죠? 어휴. 죽다 살았네. 죽다 살았어.